식빵은 어떨까요? 오늘은 이 식빵 그대로, 내일은 얼렸던 식빵을 먹어볼게요. 이건 식빵 3조각 120g이에요. 칼로리 290, 탄수화물 56g, 당류 6g, 지방 4g, 단백질 7g. 엄청난 탄수화물 함량을 보여주는데요. 부드럽고 촉촉하고 먹기 편한 이 식빵. 혈당은 분명히 튈 건데 얼마나 튈까요? 그럼 먹어볼게요. 자, 2시간이 지났으니까 확인해 볼게요. 혈당은 한 65 정도 튀었습니다. 저는 먹고 나니 배도 고프고 멍 때리고 싶네요. 맛있고 편한 이 식빵 먹을 땐 꼭 달걀이나 아보카도 같은 지방하고 단백질과 함께 먹거나 피해야겠어요. 식빵은 가공식품의 대표적인 예죠. 밭에서 자란 밀이 여러 가지 가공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예쁘고 먹음직스럽게 변하죠. 하지만 이렇게 예뻐지기 위해서 이 밀은 껍질과 영양소가 깎이고 설탕과 가공원료가 섞이고 그리고 우리의 혈당은 직빵으로 치솟고요. 사람마다 결과는 다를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.